블루스카이 이씨님 왜 배가 아파요? 배가 어떻게 아픈데요? 몇 주 전 그 서늘했다던 나의 운이 정화 덕에 그날도 살았던 게 아닌가. 아직도 그날 그 집이 생각나요. 저도 그게 생각이 났어요. 그때 우리 멤버십 방송에서 온이 PD가 너무 서늘하다고 그랬었잖아요. 그래서 근데 그런 일 겪으셨다고 하니까 정화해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했거든요. 배가 어떻게 아픈데? 그 뭐 윗배가 아픈 거예요? 아니면 뭐 아랫배가 아픈 거예요? 아니면 뭐 자궁 쪽이 아픈 거예요? 증상을 얘기해 보세요. 정화를 해보겠어. 어제 배가 터질 듯이 장이 꼬인 건지 화장실에서 일어나질 못했어요. 헉, 진짜? 그냥 쓰러져서? 배 전체 다? 이다겸님 어서 오세요. 지금도 많이 아프신 거예요? 지금 좀 편하게 계실 수 있어요? 배가 구멍 난 듯이 기어. 그래요. 지금은 쓰라리기만 해요. 무겁고. 블루스카이 이씨님을 위해서 지금 잠깐 에너지 힐링을 해드릴 테니까 편하게 계세요. 여러분 에너지 힐링 제가 지금 시작하도록 할게요. 어젯밤 새 창자를 엄청 뽑았다고? 밤새 창자를 뽑았다고? 아, 정화를 뽑는 걸로 한 거야? <laughs> 자, 제가 에너지 힐링을 시작할 건데, 원석 깨우는 것처럼 명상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보이는 건 똑같아요. 그러니까 잠깐 블루스카이 이씨님한테 해드리는 동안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. 자, 블루스카이 이씨님 <clears throat> 편하게 계세요. <coughs> 했어? 일단은 블루스카이 신님 다 했거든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. 좀, 되게 뭔가 많이 아직 충분하진 않아요. 뭔가 되게 많이, 많이 밸런스가, 그러니까 몸이 에너지가 별로 없고, 뭐 되게 막 <laughs> 내가 마치 그 꼭두각시 인형이 막 이렇게 어디 매달려서 이렇게 옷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<laughs> 어디 박혀 있는 그런 모습처럼 보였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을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전혀 아닌 것 같고 정말 기억 좀 많으시 <laughs> 갑자기 하셨어요. 네. 에너지를 썼으니까. 이게 되게 짧은 시간에 제가 한 10 몇 분 했나요? 하는 거지만 되게 많은 에너지를 쓰는 거라서 그래요. <laughs> 이러니까 내가 자꾸 손을 잡아먹는다고. 상담료로 속값도 안 나오는데 안 나오겠어. <laughs> 아니, 미안할 거 없어요. 네. 제가 해드리고 싶어서 한 거니까. 네, 괜찮아요. <laughs> 됐어요. 나중에 제가 진짜 더 유명해지고 그러면 상담료가 더 오르겠죠. 힘들면서 야금야금 올리겠지. 아, 이다겸님. 이다겸님. 배 안에 약간 미지근하다가 따뜻한 뭔가 퍼진 느낌 더 눈물이 좀 났어요. 감사합니다. 약간 묵직한 느낌만 있고 안 쓰라려요. 좀 있으면 더 나아지실 거예요. 네. 바로 효과가 나요. 네. 좀 있으면 후기도 또.